어딜 봐야 되죠?
안녕하세요, 요상이에요. 오늘은 다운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디테일이 많은 그런 전문가적인 다운펌이 아닌 일반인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옆머리가 많이 뜨죠? 모델과 같이 뜨는 옆머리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다운펌 약을 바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방향대로 약을 발라주며 눌러줘야 자연스럽게 누를 수가 있어요. 그럼 약을 한번 발라볼까요? 우선 전체적으로 잘 펴서 발라주면서 빗질 해주면 돼요. 그런 다음 섹션을 타가며 조금 더 꼼꼼하게 발라주면 된답니다. 뒷머리를 바를 때는 고개를 15도 정도 살짝 숙인 상태에서 발라주고 그 상태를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고개를 세우게 되면 뒷목 부분의 머리카락이 뜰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약을 다 바른 다음엔 얇은 종이를 붙여주세요. 구렛나루를 시작으로 귀 윗부분으로 해서 밑라인 위주로 붙여준 다음 종이가 뜨지 않도록 약을 살짝씩 덧발라주면 좋아요. 종이까지 다 붙였다면 마지막으로 랩으로 한 번 더 고정시켜주면 좋은데요. 지금부터는 조금 웃길 수 있지만 잘 활용한다면 다운펌 할 때 생각보다 좋은 방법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 숨구멍은 꼭 확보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좀 더 편하게 있을 수 있도록 구멍을 만들어주면 좋고요. 귀 라인을 정리해주고 랩이 귀 부분에 잘 붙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귀 윗부분 머리카락을 잘 눌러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열처리 10분 정도 또는 자연방치 20분 정도 해주면 되는데요. 중간중간 귀 윗부분 라인이 잘 눌러져 있는지 확인해주는 게 좋아요. 이젠 중화를 할 차례인데요. 먼저 비닐과 종이를 제거해준 다음 중화제를 발라주세요. 중화제를 바르는 방법은 파마약을 바를 때와 동일하게 해주면 돼요. 중화제를 바르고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난 다음 물로 깨끗이 헹궈주고 샴푸를 해주면 끝이에요. 그럼 완성된 모습을 확인해 볼까요? 어떤가요? 다운펌을 하기 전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많이 깔끔해졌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